오늘 이 벤츠 C클래스한테 가져왔는데요. 이 C클래스 AMG 라인 딱 보시더라도 부분 페이스리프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죠. 지금 이 차량 이천만 원 초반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벤츠 C클래스 AMG 라인으로 준비했는데요. 이 C클래스 차량이 이 십구 년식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라이트 부분도 좀 바뀌면서 안쪽에 계기판, 뭐 디스플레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바뀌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딱 이 바디 찾아주시는 분들이 은근 많으세요. 그 전 바디 애들은 살짝 좀 구형 느낌 좀 난다면 지금 이 차량부터는 좀 신형 느낌 나다 보니까 딱 여버전, 여버전을 많이 찾아주시거든요. 지금 이 차량은 근데 색깔이 파란색이잖아요. 이 색상, 이런 스포츠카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고, 아니면 가격적인 부분들, 그리고 얘가 파란색이어도 안 촌스러운 파란색 아닙니다. 직접 오셔서 보시더라도 좀 다크 블루 색상, 좀 청색 같은 느낌? 제가 포장하는 게 아니라 정말 오셔서 보시면 정말 이뻐요. 자, 이 C클래스 색상 때문에 정말 시세보다 한 이백만 원 더 저렴합니다. 한 이삼백 더 저렴한데 연말이다 보니까 가격, 가격까지 더 뺀 차량이라서 찾아주시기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십구 년식에 뭐 얘는 이제 안전상 옵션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신형 차량이죠. 지금 이 차량 이천만 원 초반, 제가 이따 영상 마지막에 가격적인 부분 말씀드리고요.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어디가 달라졌냐, 이 라이트가 좀 제일 크게 크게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좀 나뉘어지죠. 이렇게 여덟 발로 따다다다닥 이런 분들, 여기 라인은 똑같은데 그 전 거 띄워드리면요, 살짝 좀 밋밋한 느낌이라면 얘는 좀 이렇게 라인, 날렵해 보이는 그런 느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스, 메르세데스 벤츠 이런 부분들, 엘이디 퍼포먼스라고 또 안쪽에 들어가 있고, 얘는 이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 AMG 라인이다 보니까 앞에 범퍼 쪽도 이렇게 두, 두 개 딱 라인 쫙, 그리고 쫙. <laughs> 얘는 벤츠는 진짜 이쁠 수밖에 없어요. 보시면 이렇게 레이더 판도 이게 비어져 있으면 뭐 전방 추돌 방지 같은 게 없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레이더 판도 꽉 차 있다 보니까 전방 추돌 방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확실히 이 벤츠 차량이다 보니까 뭐 파랑색이든 빨강색이든 뭐 색상 상관없이 정말 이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외관 보여드리면 본넷 부분이라든지 범퍼 쪽 뭐 살짝 살짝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뭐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운전석 측, 조수석 측이죠. 예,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 생활의 흔적 가쪽에만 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게 핸들 이게 보이시죠? 휠 쪽에 AMG 라인 이렇게 딱 라인 들어가 있는 거, 밑에 글씨 AMG, 자, 이런 부분들 포인트 들어가 있고요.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보여드리면요, 오, 여기 측면 부분 제가 빛 반사해서 봤는데도 문콕 같은 게 없을 정도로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한 컨디션. 자, 그대로 제가 조수석 뒤쪽 휠, 여기 좀 가쪽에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 들어가 있는 점 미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또 후면 부분 넘어오시면 또 이 후면 부분에서도 또 어디가 달라졌냐, 이 라이트, 이 라이트가 또 달라졌습니다. 원래, 원래 기존이 이렇게 두 줄로 들어가죠. 근데 이렇게 딱 이쁘게 라인으로, 제가, <laughs> 제가 딱, 딱 뭐 이쁘다 뭐 이런 말을 또 많이 하는데 직접 오셔서 보시면 그 전 바디랑 얘랑 진짜 차이점이 많이 느껴져요. 그 전 바디 같은 얘들이 한 십팔 년식에 한 칠만, 팔만, 얘도 뭐 얘보다 키로수가 한 만 오천 정도 더 적은 얘들이 거의 이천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이 정도 옵션 만약에 들어간다고 치면요. 근데 지금 이 정도면은 정말 가격적인 부분들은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공간감은 좀 여유롭진 않습니다. 확실히 좀 어떻게 보면은 케이 파이브보다 좀 더 케이 파이브 정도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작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유모차 같은 부분들은 큰 부분들은 안 들어갈 것 같고 딱 적당한 거 들어갈 만한 차량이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도 자기가 잘 닫히는 거 저희가 보여드리고요. 자, 밑에도 이렇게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죠. 자, 보시면 자, 운전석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 이 휠도 굉장히 이쁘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대로 또 측면 한번 보여드리면, 음, 외관적인 부분은 제가 이 정도면은 그래도 좀 높은 점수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관 컨디션 아주 깔끔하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일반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는 이렇게 핸즈프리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이렇게 변속기 들어가 있고, 여기 paddle shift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게 전동 핸들 잘 되는 거 저희가 확인시켜 드리면서 열선 핸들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이제 이렇게 오토 라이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계기판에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조장치 들어가서 여기서도 원하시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서비스 아니면 트립, 내비게이션 이런 부분들까지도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면서 라디오, 미디어, 전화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밑에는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러 분들 라인도 굉장히 이쁘죠. 확실히 이런 브라운 시트 들어간 것만으로도 굉장히 실내 공간이 우아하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라운 여기에다가 우드 전동 시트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윈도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허리받침 조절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이렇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핸드폰 배터리 없어서 이런 내비게이션 써야 된다 라고 하시면 사실 이 정도 내비게이션을 쓸 수 있습니다. 어, 잘 사용은 가능하실 것 같고, 자, 보시면 그래도 서운하지 않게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차량 정보 들어가게 돼서 여기서도 보조장치 들어가게 되면은 안전 사용 옵션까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어시스턴트 브레이크, 능동형 브레이크랑 이렇게 사각지대 어시스턴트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안전 사용 옵션까지 챙겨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Dynamic Select. 그 다음에 얘가 연비가 정말 말해 뭐해 정말 좋아요. 이 C클래스가 연비가 정말 좋습니다. 연비가 정말 좋고, 라이트, ambient light 들어가게 되면은 뭐 큰 부분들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런, 이런 라인들, 여기 밑에 풋등 이런 부분들, ambient light, 여기도 이렇게 라인 ambient light도 이쁘게 들어와 있는 차량입니다. 다시 또 여기서 시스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많은 부분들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러분들 우드 포인트 들어가 있는 부분들께서 굉장히 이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드 포인트. 그리고 여기도 이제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디아이에스, 이건 또 터치입니다. 이런 분들 터치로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돌려서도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홈, 여기도 보시면 이게 후방 카메라, 오토 스탑, 전후방 감지기랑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이제 에이브이 시스템 끄는 거, 또 안 쓰시면 이렇게 컵 홀더 두 개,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의 단점은 이제 차키가 하나라는 점 미리, 미리 말씀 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대로 보시면 얘가 실내 공간을 또 보여드리면요, 여러 부분들 가죽 상태라든지 여러 부분들 딱 타시면 느낌 오잖아요. 어? 이거 막 탔다, 아니면은 어 깔끔하다라는 게 느낌이 오잖아요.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하다, 핸들 딱 잡더라도 느낌이 와요. 어, 잘 탔다 라는 느낌이 확실히 오는 것 같고요. 보시면 얘는 또 이렇게 썬루프까지도, 또 드라이빙하기 딱 좋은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얘는 이제 하이패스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하이패스 시스템, 여기도 수납 공간 깊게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로 넘어와서 딱 느껴지는 거는 실내 공간이 넓진 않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인 남자가 앉았었을 때는 의외로 불편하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넓진 않아요. 근데 딱 앉아있으면은 근데 의외로 불편하진 않네요. legroom도 한 꽉 찬 두 개? 보시면 앞에 공조기도 들어가 있고, 헤드룸은 꽉 찬 한 개? 크게 불편함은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제 컵홀더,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아이소픽스 들어가다 보니까 애기들 카시트도 가능하시게 되어 있으면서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공조기 들어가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얘가 브라운 시트 들어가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정말 우아하죠. 고급스럽고, 오, 이런 부분들 이 시트 하나만으로 실내 공간이 많이 바뀌는 것 같고요. 보시면은 얘가 여기다가 애기들 뒷좌석에 뭐 애기들 타시거나 아니면 좀 체구가 작으신 분들, 아니면 카시트 딱 이 정도면은 정말 편안하게 만족스럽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벤츠 C클래스 AMG 라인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얘가 확실히 신형 바디 느낌으로 가다 보니까 안쪽도 디스플레이가 확실히 신형으로 이쁘게, 외관도 이런 라이트 하나만으로도 이쁘게 바뀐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일단은 십구 년식에 거진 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얘가 키로수가 많진 않아요. 대한민국이 이게 크 짱덩어리 작다 보니까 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면 다 고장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 많이 하시겠지만 십만 킬로미터부터가 사실 이제 길들이기 끝난 겁니다. 저희들은, 저도 지금 제가 이십육만 킬로미터 탄 이제 그걸 타고 다니, 타고 다니잖아요. 아무런 문제 없이 잘 타고 다니거든요. 근데 또 얘는 가져가셔서 이제 성능 보증까지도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더욱더 믿고 가져가셔도 되실 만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제일 중요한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요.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오, 정말 괜찮은 가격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놓을 거고 밑에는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여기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